성북구 월곡동의 숙원 사업인 월곡복합체육센터 건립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성북구는 최근 체육센터 착공식을 열고 공사 시작을 알렸는데요. 2025년 상반기에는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성북구 월곡복합문화체육센터 조성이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성북구는 지난 21일 월곡 청소차고지 부지에서 체육센터 건립을 알리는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이 지금 생활 폐기물 처리 차량이 성북구 3부
월곡 청소차고지는 35년 된 기피시설로 주택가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악취와 소음, 여기에 마을 미관마저 저해해 주민들의 이전 요구가 이어졌습니다. 주택가 인근에 청소차고지가 위치하면서 주민 민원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월곡 청소차고지는 지하화하고 지상에는 복합체육센터가 조성됩니다. 수십 년째 지속된 민원, 오랜 계획과 노력 끝에 결국 성북구는 청소차고지는 지하화하고 지상에는 공공체육시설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체육센터는 대지 면적 2,190제곱미터, 연면적은 7,911제곱미터이며 지하 3층, 지상 4층 규모입니다. 수영장과 헬스장, 다목적 체육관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 일대가 특히 굉장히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생활체육이라든가 아니면 문화시설이 굉장히 좀 취약한 지역이었어요. 다목적으로 이렇게 수영장을 만들고요. 그 위에다 헬스장을 비롯해서 굉장히 주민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생활체육시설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월곡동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청소차고지 이전과 공공체육시설 조성. 성북구는 오는 2025년 상반기까지 공사를 마무리하고 주민들에게 체육센터를 공개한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